자, 지우람님, 톰 행크스 주연의 빅이요.
아, 빅.
이거 저 못 봤는데.
못 보셨어요?
네, 재밌나요?
이게 88년 영화거든요.
코미디 영화래요.
네, 톰 행크스가 나온 영화들 중에서 아마 가장 빨리 톰 행크스의 이름을 알린 영화 아닌가 생각 들고.
아, 리즈 시절을 보고 싶으면 꼭 보라고 하네요.
네네, 톰 행크스의 턱선이 장난 아닙니다.
아, 진짜요?
예. 이게 13살짜리 아이가 갑작스럽게 무슨 소원을 이뤄주는 그 놀이동산에 있는 거 있어요.
네.
무슨 그 모조인가 조몬가, 아, 졸탄 그래.
본 것 같아.
네, 그래가지고 거기다 소원을 빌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어른이 돼 있어.
어, 맞죠?
네. 그래서 엄마가 누구야? 그래서 막 쫓아내고 나가서 아이의 감성으로 장난감 회사에 취직을 해서 장난감 갖고 노는 거 얼마나 좋아하겠어요.
어. 네. 네.
그러니까 부사장까지 승진합니다.
아, 아이가.
감각이 너무 좋다고. 예. 아이의 감각으로 어른이.
<laughs> 네, 네, 네.
예. 그러다가 막 여자랑도 역썸 생기고.
어머, 애기가 몇 살이요?
예. 그런 거였습니다.
13살의 아이?
네네네.
아, 알 건 다 알는구나.
30살짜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톰 행크스가 장난감 회사 사장이랑 장난감 가게에서 큰 피아노를 젓가락 행진곡 연주하는 장면이 명장면이죠.
저 막 문득문득 기억이 나네요. 본 것 같은데.
유명한 장면이 많아서 아마 부분 부분은 보셨을 거예요.
예, 예. 그 톰 행크스가 그 멜빵 바지 계속 입고 나오지 않나요?
아, 그런가?
아닌가? 이렇게 멜빵 길게 해가지고? 아닌가?
그건 정확하게 네.
<laughs> 기억이.
그건 필라델피아 아닙니까? <laughs> 예.
모르겠어.
톰 행크스 에이즈 걸리는 영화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가?
<laughs> 네. 톰 행크스가 80년대 후반부터 90년대를 싹쓸이했기 때문에 예.
<laughs> 네. 어.
어지간하면 네, 그렇죠.
네. <laughs>
아무튼 이 빅은 저도 너무 좋아하는 영화예요. 특히 그 마지막에 이제 여자 성인 여성과 썸이 생겨서 서로 이렇게 막 좋아하다가 어색하잖아요.
음. 네. <clears throat>
왜냐면 13살짜리니까.
그쵸.
그래서 이제 결국 집으로 돌아갈 때 돌아가면서 걷다가 갑자기 아이로 변해서 구두를 질질 끌고 가는.
본 것 같다.
예, 그거를 이제 성인 여성, 나미춘 정도 되는 여성이 이렇게 바라보면서 저런 애였어? 이런 묘한 표정을 짓는 있습니다.
어우, 끔찍한.
예, 채팅창에 시네타운 그만해, 스포 그만해라고.
<laughs>
아니 88년 영화인데 스포 하는 건가요? 예.
아.